봐주세요. 원단도 그렇고 기장 길고 얘는 코튼 아니에요. 폴리 소재예요, 언니들. 여름 정장 같은 얇은 원단에 그 정장 원단의 소재입니다. 그래서 핏감도 예쁘고 주름도 안 지고 이렇게 예쁜 거야. 이렇게 여기다가 나중에 언니들 코트랑 입어도 예쁘거든요. 아, 그 코트를 꺼내볼까? 코트랑 입어도 얘는 예쁘거든. 이렇게 이런 긴팔은 언니들 겨울에도 뭐 코트 안에다가 입어도 예쁘다는 거. 그리고 뭐 봄에는 트위드 자켓이나 이런 거 입어도 예쁘고 활용도가 아주 높죠. 그리고 벨트가 일단 있기 때문에 허리도 잡아주고 얘 같은 경우도 내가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얘는 언니들 이 라인에 이 벨트 허리가 있죠. 여기 보시면 허리 라인에 이렇게 핀턱을 잡아놓은 거야. 근데 이 핀턱이 어디까지? 다리까지 쭉 주름이 잡혀있어요. 그래서 키는 조금 더 커 보이면서 슬림한 요렇게 요렇게 예쁘. 어디 안 잠겼어? 다 잠근 것 같은데? 안 잠겼나? 잠겼지? 요렇게 차이나 넥이고 되게 클래식한 라인이에요. 클래식한 라인이고 이렇게 예뻐 언니들. 봐봐. 얘는 주머니 있고 66 언니들이 딱 입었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얘는 66 언니들까지가 입었을 때가 제일 클래식하면서 예쁘다. 기장감도 너무 얘는 근데 기장감도 길게 나와. 이렇게 기장감도 길게 나왔고 언니 봐봐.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안에는 단추가 있는데 이걸로 다 커버로 이렇게 감춰놨어요. 그래서 이 라인이 더 깔끔한 거야. 깔끔하고 차이나 넥이고 차이나 넥이 또 부담스러운 분들 있잖아요. 사이즈가 얘가 이런 말했잖아. 이런 오피스룩 중 이런 집에 뭐 케첩 친구 그리고 내가 가지고 오는 오피스룩 집에서 사이즈 좋은 집이 저번에 보여드렸던 트렌치 원피스 있잖아요. 그 집이 이번에 제작한 게 그 집이 좀 그나마 넉넉하게 만들어요. 딴 데는 다 슬림 핏이야 거의. 슬림 핏이야. 요렇게 벨트하고 세트예요 언니들. 이것도 제작 원피스고 완전 고퀄 라인 거거든요. 이렇게 봐주세요. 원단도 그렇고 기장 길고 얘는 코튼 아니에요. 폴리 소재예요 언니들. 여름 정장 같은 얇은 원단에 그 정장 원단의 소재입니다. 그래서 핏감도 예쁘고 주름도 안 지고 이렇게 예쁜 거야. 요렇게 여기다가 나중에 언니들 코트랑 입어도 예쁘거든요. 아, 그 코트를 꺼내볼까? 코트랑 입어도 얘는 예쁘거든. 요렇게 요런 긴팔은 언니들 겨울에도 뭐 코트 안에다가 입어도 예쁘다는 거. 그리고 뭐 봄에는 트위드 자켓이나 이런 거 입어도 예쁘고.